안녕하십니까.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 오늘은 파운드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최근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특히 그 이 나노의 진행 상황과 관련해서 많은 소식이 있었는데요. 아, 티에스엠씨의 경우는 이 나노 웨이퍼 주문이 아, 다음 달인 아, 사월부터 접수된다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월간 그 생산량 목표도 연말까지 웨이퍼 오만 장이 제시됐습니다. 이미 그 시범 생산 수율이 아, 육십 퍼센트에 달했다는 점도 이미 나왔습니다. 이 아시다시피 티에스엠씨의 이 나노는 아, 트랜지스터 구조를 최초로 gate all around로 바꾼 노드임에도 벌써 아, 수율이 육십 퍼센트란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시범 생산 수율과 양산 수율은 엄연히 다르다는 점, 그리고 양산 과정에서 아, 생각지도 못한 난관이 불거질 수 있음을 감안해도 어, 초기 진도가 아, 매우 양호한 상황입니다. 이 때문에 그 이 나노에 대한 초창기 주문이 아, 삼 나노 초창기 당시보다 낮다는 논평을 웨이브 저자가 하기도 했습니다. 아, 사실 티에스엠씨 이 나노가 아, 사월부터 주문을 아, 받는다고는 하지만 올가을에 나오는 아이폰 십칠의 에이피인 에이 십구 프로죠. 에이 십구 프로 칩은 아, 티에스엠씨 이 나노가 아니라 삼 나노 파생 노드인 엔 쓰리 피에서 제작된다는 게 정설입니다. 아, 티에스엠씨의 선단 노드를 가장 먼저 테스트하는 fabless인 애플이 원래 삼 나노를 활용하는데도 불구하고 올 봄부터 티에스엠씨가 이 나노 주문을 받고, 어, 웨이퍼 생산량도 크게 늘리는 데는, 어, 결국 빨리 최선단 노드를 안착시키겠다는, 어, 목표에 따른 것으로 봐야 합니다. 이미 티에스엠씨는 트럼프의 그 고관세 정책에 대응해서, 어, 미국의 패키징 팹 등을 위해서, 어, 천억 달러를 추가로 더 투자하기로 한 상태입니다. 이 트랜지스터 구조를 FinFET에서, 어, gate all around로 바꾼 이 나노를 빨리 연착륙시키는데, 시키는 게 티에스엠씨 입장에서는 이 고마진을, 현재의 영업구조 고마진을 확보하는 길이 될 것입니다. 실제 그 티에스엠씨의 첫 이 나노 고객은 내년인 이천이십육 년 가을에 나오는 아이폰 십팔에 탑재되는 에이피 에이 이십 프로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아직 그 이 나노를 아, 테스트할 시간이 있다고 볼 수 있지만 애플 이외에 다른 에이피 업체 등에도 이 나노를 빨리 접하게 함으로써 추가로, 어, 고객을 확보하겠다는 의지가 읽힙니다. 실제로 그 올가을에 나오는 에이피인 스냅드래곤 팔 엘리트 투 칩을 애플과 똑같이 티에스엠씨 엔 쓰리 피를 활용해서 제작할 가능성이 큰 퀄컴이 내년 가을에는 티에스엠씨 이 나노를 활용할 것이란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 티에스엠씨로서는 최선단 노드인, 아, 자신의 이 나노를 두고 이 fabless 간 경쟁을 유발하는 효과를 노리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아이오에스 진영에서는 애플, 안드로이드 진영에서는 퀄컴과 미디어텍 등을 서로 경쟁시켜서 이 나노 노드의, 어, 제작 양산 수율도 더 끌어올리고, 어, 그 결과 생산 비용도 더 낮춰서 이 나노 활용도를, 어, 높이려는 것으로, 어, 볼 수 있습니다. 사실 그 파운드리와 관련해 또 염두에 둘 업체가 바로 인텔인데요.
아, 최근 인텔은 어, 전 케이던스 씨이오 출신의 리프탄을 선임했습니다. 인텔은 올해 일 점 팔 나노를 어, 전력하고 있는데요. 일 점 팔 나노를 통해서 칩을 양산한다는 계획이죠. 아, 바로 자신의 씨피유인 어, 팬서 레이크를 일 점 팔 나노로 만든다는 게 인텔의 로드맵입니다. 아, 물론 어, 거밍치 같은 애널리스트들은 인텔의 일 점 팔 나노에서 만드는 씨피유인 아, 팬서 레이크의 샘플 수율이 아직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수준에 불과한다면서 tape out을 끝내고 어, 대량 생산을 연내 마무리하기엔 아, 만만치 않은 어, 상황이라고 회의적인 어, 분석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인텔은 아직까지 연내 일 점 팔 나노 양산 목표를 어, 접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 엠앤에이 그 매각 소식 속에서 어, 즉 어수선할 수밖에 없는데요. 리프탄이 임명돼서 동기부여도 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리프탄은 어, 삼월 말에 아, 자신의 첫 씨이오 어, 발표에도 하고 있, 어, 예정돼 있습니다. 아, 그런데 최근 그 구루포커스라는 매체에서 엔비디아가 게이머를 겨냥한 지피유를 만들기 위해서 인텔 파운드리를 활용하는 방안을 고려하고 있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그 유비에스의 애널리스트 어, 티모시 아쿠리는 인텔이 엔비디아 지피유를 만약 수주하게 된다면 아, 인텔 파운드리의 중요한 승리이자 변곡점이 될 것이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전에도 인텔이 자신의 일 점 팔 나노를 활용할 fabless로 어, 브로드컴과 엔비디아를 상정하고 어, 접촉 테스트하고 있다는 소식도 있었는데요. 만약 엔비디아가 아, 최종적으로 어, 인텔 파운드리를 낙점하게 되면 이런 의문이 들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애플, 퀄컴 같은 최고의 에이피 업체도 어, 내년인 이천이십육 년은 돼야 아, 자신의 에이피를 이 나노를 활용해 만들 것으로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에이피보다 사이즈가 더 크고 어, 저전력보다는 아무래도 더 성능에 더 집착하는 지피유 업체가 벌써 일 점 팔 나노를 테스트하는 게 어, 상식적으로 맞나 이런 의문도 들 수 있는데요. 하지만 그 인텔의 일 점 팔 나노는 티에스엠씨 이 나노보다 못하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웨이 저자 같은 경우는 인텔의 일 점 팔 나노는 티에스엠씨의 삼 나노 파생 노드 수준이라고 어, 말하게 됐는데요. 원래 애플과 퀄컴이 에이피 제작 노드로 쓴다는 엔쓰리피보다 더 떨어지는 게 일 점, 인텔의 일 점 팔 나노라는 것입니다. 십팔 옹스트롱이 어, 그만큼 어, 티에스엠씨 어, 나노 수준보다는 못하다는 것이죠. 어, 곧 어, 경쟁 상대방 그 티에스엠씨가 내놓은 평가라서 다 액면 그대로 믿기는 어려운 측면이 있겠지만 다만 현재 칩 제작의 기술적 이니셔티브를 티에스엠씨가 확실히 틀어지고 있는 상황인 만큼 아, 티에스엠씨 평가에 아, 가중치를 두는 게 합리적일 것입니다. 아, 그런 맥락에서 보면 인텔이 원래 엔비디아 지피유를 어, 일 점 팔 나노에서 유치하기 위해서 일 점 팔 나노까지는 아니더라도 삼 나노나 사 나노 등에서 유치하기 위해서 절치부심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아, 주목할 점은 결국 삼성인데요. 삼성은 이 나노에서 반전을 만들기 위해서 애써왔습니다. 아, 초기 수율이 삼십 퍼센트라는 어, 확인되지 않은 소문만 있는 상황인데요. 어, 티에스엠씨는 애플, 퀄컴, 미디어텍을 다 싹쓸이하고 있고, 인텔은 미국 정부의 지원을 등에 업고 미국 fabless인 엔비디아 측과 브로드컴을 어, 잡기 위해서 링크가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또 어, 유비에스 같은 곳에서는 애플도 인텔 파운드리를 활용할 가능성이 있다는 관측도 내놓고 있습니다. 삼성은 현재 실패 이미지가 각인된 삼 나노를 어, 건너뛰고, 건너뛰는 수준까지는 아니겠지만 조금 더 이 나노에서 승부를 어, 보기 위해서 이 나노에 집중하는 상황입니다. 최근 테티스라는 이 나노 에이피 개발 프로젝트도 착수했다는 얘기가 있었습니다. 바로 엑시노스 이천육백이죠. 삼 나노에서는 엑시노스 이천오백을 하반기에 어, 양산할 수 있느냐가 삼 나노 입장에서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이고, 이 나노는 삼 나노 실패를 딛고 빨리 수율을 끌어올리는 문제가 지금 당도해 있습니다. 앞서 삼성은 프리퍼드 네트워크스, 암바렐라 등의 이 나노 고객을 잡았다는 소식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냉정히 보면 삼 나노에서 수율 성과가 더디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나노도 잘 하기는 쉽지 않은 상황으로 보는 게 맞을 것입니다. 제조는 결국 점진적 개선의 싸움이죠. 마치 인텔이 삼 나노, 이 나노를 건너뛰고 일 점 팔 나노에서 성과를 내기 쉽지 않다고 보는 것처럼 삼성도 Gate All Around를 첫 적용한 삼 나노 실패에서 이 나노 극적 성공이라는 시나리오를 쓰기도 어려운 것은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다만 삼성이 반전의 계기를 만든다면 퀄컴 에이피 물량을 이 나노에서 잡을 수 있느냐에 달렸다고 봅니다. 즉 스냅드래곤 팔 엘리트 쓰리 칩을 티에스엠씨와 함께 이 나노에서 삼성이 공동 수주할 수 있느냐가 중요하다는 생각입니다. 이 퀄컴의 경우는 올해인 이천이십오 년 가을에도 삼성 이 나노를 활용한다는 얘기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삼성 수율이 낮아서 포기했다는 얘기가 나왔었죠. 그래서 퀄컴도 스냅드래곤 팔 엘리트 투 칩을 올가을에 나오는 그 엘리트 투 칩을 티에스엠씨 엔쓰리피에서 다 맡기는 결정을 했습니다. 하지만 퀄컴은 지금 자신의 칩 제작 단가를 낮추기 위해서 혈안입니다. 이전에도 퀄컴은 파운드리 이원화에 가장 열린 태도를 보여왔던 fabless죠. 어, 결국 중요한 것은 삼성 어, 파운드리입니다. 아시다시피 어, 파운드리 수율입니다. 이 티에스엠씨 이 나노 제작 단가는 웨이퍼당 삼만 달러에 달합니다. 너무 비싼 것이죠. 마치 엔비디아 지피유가 너무 비싸서 자체 맞춤형 칩 설계에 나선 빅테크처럼 이 퀄컴도 폭리를 취하는 티에스엠씨를 피해서 삼성 이 나노에 올해에 이어 내년에도 이 년 연속 테스트 기회를 줄 것이란 게 개인적인 판단입니다. 이 기회를 살리면 삼성 파운드리에도 배치될 것입니다. 하지만 또 실패하면 티에스엠씨와 인텔 그리고 중국 에스엠아이씨 파운드리 등살의 경쟁력을 크게 훼손당할 수 있다는 생각도 듭니다. 감사합니다.